일 박 십만 원대 지리산뷰 조식 히노끼탕 리조트 소개해드릴게요. 개별 히노끼탕이 룸에 있는 이색적인 리조트로 따뜻한 물에서 무려 지리산뷰를 바라보며 피로를 풀 수 있는 추운 가을, 겨울 방문하기 좋은 국내 리조트입니다. 끝없이 우거져 있는 푸른 지리산뷰를 바라보며 프라이빗하게 신선 노름을 즐길 수 있어 연인은 물론 가족 친구들과 오더라도 모두 만족할 곳입니다. 리조트에 도착 후 입구 쪽에 짐을 내린 후 오래된 듯 하지만 빈티지하며 깔끔한 입구를 지나면 웅장하며 압도적인 로비가 나옵니다. 켄싱턴 하동점은 아름다운 지리산 뷰가 압도적이며 조식 뷔페 또한 mountain view를 같이 즐길 수 있습니다. 저희 감성스테이 구독자분들을 위해 켄싱턴 리조트에서 추가 십 퍼센트 할인을 받았습니다. 딱 일주일간만 추가 십 퍼센트 할인이 가능하니 놓치지 말고 할인 예약하시길 바랍니다. 히노끼탕 조식 다기 세트부터 하동 관광지 티켓 이인권 및 바우처 일만 원까지 제공드리며 감성스테이 전용 할인 코드 입력 시 프라이빗 스파 패키지 룸을 십칠만 구천 원에 이용 가능합니다. 감성스테이를 구독하시면 다양한 숙소, 여행지 정보 및 최저가 할인 정보를 받으실 수 있으세요. 자세한 예약 및 할인 방법은 고정 댓글 및 설명란 참고해주세요.